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TV 구독자분들, 우리 회원분들 반갑습니다. 비트마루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암호화폐 시장 움츠렸던 코인들이 다시 한번 좋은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스트라티스 62%, 엔드로 13%, 빗썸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하는 코인들이 지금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 자체는 횡보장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나머지 알트코인에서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이 매매하기에는 좀 기분 좋게 조금 더 편하게 매매할 수 있는 장세가 연출이 되고 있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우선 좀 상당히 기분 나쁜 이슈입니다. 블룸버그의 부편집장이죠. 이 블룸버그의 부편집장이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에 대해서 올해 강세장은 없을 것이다 라고 하면 상당히 부정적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논리적인 척을 막 했습니다. 그러면서 6가지 이유가 있다. 암호화폐는 성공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과연 그게 맞는 것인지 하나하나 같이 짚어보고 또 이제 저의 생각은 또 어떤지 이게 맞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강세장이 없는 이유 첫 번째로 무엇을 꼽았냐면요. 바로 경제 위기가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주장이 설득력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거 이제 하나씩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자, 이거는요. 우선 좀 말도 안 된다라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건 전혀 100% 공감을 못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전에 비트코인이 나온 이후로 경제 위기는 여러 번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여러 나라들 그리고 지금 여러 상황들을 봤을 때 우선 첫 번째로 우리 투자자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게 뭐 있어요? 바로 홍콩 시위 사태를 좀 들 수가 있죠. 홍콩에서 작년에 대대적인 이제 홍콩 무력 시위가 나오면서 중국과의 사이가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때 홍콩이 중국은행을 막 폭파한다 그러고 실제로 막 부수고 막 했었죠. 자, 그러면서 홍콩에서는요, 비트코인의 거래량이 이전에 2017년도 급등장의 거래량보다 훨씬 더 많이 나왔어요. 그걸 초과하면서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요. 그로 인해서 홍콩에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지위를 조금 더 높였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상승을 이끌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우선 경제 위기, 홍콩에서도 마찬가지 시위로 인한 경제 위기가 나왔을 때 중국은행을 박살내는 대신에 비트코인을 사들였다라는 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미 디폴트 선언과 이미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온 좀 위기의 나라들이 비트코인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바로 베네수엘라라든지, 그렇죠? 이것들은 뭐 다 아실 거예요, 우리 투자자분들. 브라질이라든지 아르헨티나라든지, 자, 이런 나라들은요, 이미 경제 위기가 왔습니다. 왔는데 이것을 돌파하기 위한 수단으로 무엇을 사용했냐면 결과적으로는 비트코인을 허용하면서 비트코인을 통한 또는 자체 암호화폐를 통해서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한 움직임을 이미 보였기 때문에 이거는 주장이 설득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나와진, 그러니까 과거 지표를 보더라도 이미 경제위기가 올 때마다 비트코인을 선택을 했다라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주장은 100% 공감을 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가 뭐냐면요. 두 번째와 세 번째는 같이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비트코인과 주식시장의 커플링 현상, 주식시장과 비트코인의 커플링 현상으로 인해서 이전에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의 흐름을 보면은 암호화폐 시장이 올라갈 때는요, 항상 주식시장이 내려가면서 암호화폐가 각광받으면서 이제 올라갔었는데 이제는 주식과 암호화폐가 커플링 현상으로 같이 가다 보니까 리스크 헤지 기능을 잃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리스크 헤지 기능이 뭐예요? 바로 주식시장에서 위험할 때 좀 리스크를 감당하기 위해서 암호화폐 시장으로 돈을 보내놓는 이런 헤지 기능을 잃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슈 같이 한다 그랬죠? 이건 뭐냐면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의 특성을 잃었다. 마찬가지입니다. 리스크 헤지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의 특성을 잃었다. 그리고 이더리움과 가격 성향이 겹치기 때문에 얘는 추가적으로 뭐 리스크 헤지라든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봤을 때 시장이 안 좋을 때 암호화폐가 올라간다, 이러한 것들에 대한 설득력을 잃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요거를 좀 반박을 좀 하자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 이번에 커플링 현상이 나오면서 비트코인과 미국의 나스닥, 미국의 뉴욕 증시 S&P 지수가 어느 정도 비슷하게 움직였던 건 맞습니다. 자, 그런데 그거는 왜 그랬다라고 그랬죠? 바로 팬데믹 공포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지금 코로나가 유행이고 사람이 다 죽고 있는데 누가 투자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을 많이 갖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투자 시장이 하락이 같이 나온 거고요. 그게 이제 회복이 되면서 투자 심리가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이 되면서 다시 한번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는 주식과 비트코인이 커플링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다. 전체적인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실제로 우리 투자자분들 이게 만약에 나스닥과 비트코인만 그랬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설득력이 없겠지만 나스닥과 그리고 S&P 지수와 금과 그리고 비트코인, 부동산까지도 모든 투자 시장이 지금 현재 비슷하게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거보다 더욱더 큰 일단 팬데믹 공포로 인해서 같이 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 디지털 금의 특성을 잃었다라고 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 이야기를 드리는 것보다 차트를 좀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차트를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골드입니다. 금의 선물 시세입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자, 보시면은 똑같죠. 2020년 3월부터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잘 올라가던 금의 선물 시세가 2020년 3월부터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엄청나게 내려갔죠. 그 이후로 다시 한번 회복되면서 돌파를 하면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이게 금의 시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자, 요거 한번 잘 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잘 올라가고 있다가 3월부터 급락을 하기 시작해요. 그렇죠.
똑같죠. 3월부터 코로나에 대한 팬데믹 공포로 인해서 급락, 그로 인해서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고 횡보하고 있는 모습. 지금 이 차트만 보면 어떻습니까? 오히려 이더리움과 비슷하지만 그래도 지금 현재 금 시세와 비트코인 시세가 정말 비슷하게 움직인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마찬가지, 나스닥 시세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한국 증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시세가 아, 이렇게 팬데믹 공포로 인해서 같이 움직이는 거구나. 그렇다면 지금의 흐름만 보고 비트코인은 안 좋다라고 이야기한 블룸버그 부편집장의 의견은 역시 마찬가지로 공부도 제대로 하지 않고 일단 이야기를 한 거구나라고 좀 풀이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과 같이 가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의 특성을 잃었다라는 거는 절대적으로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거의 뭐 주식 투자를 모르는 사람이 하는 이야기죠. 자, 왜 그러냐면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요, 삼성전자와 관련된 IT 관련주들이 같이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리고 제약주의 대장이 올라가면 그 제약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같이 커플링 현상으로 올라가요. 자, 그런데 당연히 비트코인은 암호화폐의 대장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올라가면 메이저 코인들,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리플이라든지 라이트코인이라든지 올라가는 게 당연한 거죠. 이거는 뭐 주식 무엇을 보더라도 똑같기 때문에 이더리움과 가격이 비슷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특성을 잃었다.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반도체 중소형주가 올라갔을 때 삼성전자가 올라갔을 때 반도체 중소형주가 올라간다라고 해서 삼성전자가 가치가 없다. 이것과 똑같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무시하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이야기, 네 번째의 뜻은 뭐냐면은 반감기 이후에 가격이 기대 이하다. 반감기 이후에 가격이 기대 이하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반감기 이후에 갑작스럽게 터져서 올라간다면, 근데 그거는 2017년도에 거품 장세를 바라는 것과 일치하죠. 반감기 이후에, 그리고 채굴 난이도가 어제 조정이 나왔어요. 요것도 이제 모르고 한 얘기죠. 채굴 난이도 조정이 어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지금 2018년도 1월만큼의 지금 채굴 난이도가 상향됐어요. 상당히 어려운 과정에서 당연히 채굴에 대한, 제가 어제 영상에서 채굴에 대한 이슈 찍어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을 지금 보는 것보다는 반감기 이후의 희소성, 그리고 가치적인 상승, 제도권 내 편입 이후에 상승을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 의견도 좀 말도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은 연준에서 무제한 양적 완화로 인해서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올 것 같지만 인플레이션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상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나 웃긴 게 뭐냐면 말도 안 되는 거죠. 지금 보면 첫 번째 이게서 뭐예요? 경제위기가 비트코인이 강세를 보이는데 도움이 된다는 주장의 설득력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다섯 번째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은 인플레이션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안 올라간대요. 그러면은 인플레이션이 나온다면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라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정말 말도 안 되는 1번과 좀 상반되는 주장을 좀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냥 비트코인은 안 좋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해놓고 어떻게든 껴맞추는 의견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여섯 번째는 더 어이가 없습니다. 여섯 번째가 뭐냐면 젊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가 증가하면서 또 이제 주식에 대한 투자가 증가하면서 투자를 좋아해지면서 경쟁이 심화되었다. 전통금융과 지금 신금융 비트코인 간의 경쟁이 심화됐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것도 어처구니가 없죠. 경쟁이 심화된 게 아니라 100% 전통금융에서 신금융 비트코인의 투자세가 증가한 겁니다. 그렇죠. 그거를 경쟁이 심했다라고 해서 내려간다, 올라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좀 끼워 맞춘다라는 식의 이야기가 좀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저처럼 이걸 보면서 정말 암호화폐를 우리 투자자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조금만 좀 하신다면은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소식인지 좀 아실 거예요. 블룸버그 부편집장. 그래서 실제로 이거를 듣고 암호화폐 리서치협회 메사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메사리의 업체 CEO가 이야기를 했죠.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 지금 현재 이 블룸버그 부편집장의 이 의견은 그냥 쓰레기다. <laughs> 그냥 말도 안 되고 그냥 근거도 없고 그냥 이야기한 쓰레기다. 무시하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거에 대해 공감을 합니다. 이런 이유들이 하나도 맞지 않는다. 차라리 지금 현재의 상황을 꼬집어서 뭐 규제가 없다. 그렇죠. 혹은 암호화폐를 이용한 불법 무기 활용이라든지 불법 테러 자금 유출이라든지 다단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직까지 법적인 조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거래에서는 조금 위험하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납득은 좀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을 불안에 떨게 한다. 그런데 거짓말처럼 그 이야기가 나오자마자 암호화폐는 급등하고 있죠. 그렇죠. 이런 것들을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돈 많은 세력들의 이야기는 좀 반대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가치적으로만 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어떤 코인들이 좀 올라가고 그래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가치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은 제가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을 진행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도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이 있으니까요. 아래 그 댓글 보시면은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온라인 방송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힘든 상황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것들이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질문하시면은 제가 대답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우리 투자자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들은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조금 헷갈린다라고 하시면 그런 것들도 언제든 들어오셔가지고 말씀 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또 영상으로 또는 이렇게 따로 이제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